If else, if else 구문이 쓰는 게 있고, else if 문이 쓰는 경우 있고 등등등. 뭐 어쨌든 크게 한 세 가지 유형이 있어요. 첫 번째, 정수형 a라는 변수에다가 만약에 4라는 값을 넣어놨어요. 이런 식으로 표현한다는 거죠. 말로 표현해보면 만약에 if a 안에 a를 2로 나눴을 때 그 값이 0과 같다면, 이렇게 만약에 뭐뭐라면 중괄호 열고 닫고 이런 의미. printf 짝수 역슬래시 n 이런 식으로 한번 출력해 보자는 거죠. 실행시켜보면 a는 4니까 짝수니까 화면에 짝수가 출력이 돼요. 첫 번째, 요게 if문이라는 거죠. 요런 모양이. 즉 조건식이 참이면 중괄호 열고 닫고 안에 있는 문장 수행. 참일 때 문장 수행하는 거. 첫 번째 유형. 참일 때 수행. 규칙이에요, 규칙. 또 하나. 첫 번째 유형. 참 또는 거짓만 판단. 첫 번째 유형. 두 번째 유형. If else. 참일 때 뭐, 거짓일 때 뭐. 자, 세 개를 다 써놓고 할게요. 만약에 a를 퍼센트 연산자 2로 나눴을 때 0이 아니라면, 즉 홀수라면 화면에 홀수. 물론 여기 실행이 안 되겠죠. 그렇지 않으면 따져주고 싶다. 그럴 때 쓰는 게 else, else문. 그렇지 않으면 얘가 실행. 역시 짝수만 두 번 출력되겠는데 거짓일 때 실행하는 조건식, 여기 조건식이 참일 때, 여기는 조건식이 거짓일 때, 이렇게 이런 거. 얘는 위에 조건식이 참일 때만 실행. 참이 아니면 빠져나가는 거.
자, 일단 두 가지 유형. 먼저 분석 및 타이핑 결과 확인. 첫 번째 유형은 참인 것만 따져주는 거죠. 이 안에 있는 조건식이 참일 때만 수행. 단 하나의 조건, 참일 때만 수행하는 코드를 만들어주고 싶다. 참 또는 거짓일 때만 수행하는 코드를 만들어주고 싶다. 즉 하나만. 두 번째 유형은 참 또는 거짓일 때 수행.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 실행되는 거죠. 둘 중에 하나는 else문은 무조건 실행. 여기가 거짓이면 무조건 else. 참이면 여기 있는 건 어쨌든 참 또는 거짓 나오니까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 실행하게 하고 싶다. 세 번째 유형은 여러 개 조건 따져주고 싶다. 여러 개 조건. 여기서 말하는 여러 개 조건은 한 개 이상의 조건. 예를 들면 짝수 또는 홀수가 아니라 3의 배수냐, 3의 배수냐, 5의 배수냐, 7의 배수냐, 그렇지 않으냐 등등 여러 개 조건을 따져주고 싶다. 그러면 이렇게 만약에 a를 퍼센트 연산자 3으로 나눠봤더니 그 값이 0이다. 그럼 요 의미가 뭐예요? 3의 배수라면이죠. 요 의미가 3의 배수라면 화면에 어떻게 출력해라? 뭐 3의 배수다. printf 3의 배수 출력하면 되는 거고 한 줄 내리고. 근데 이건 실행 안 되겠죠. 그렇지 않고 이제 5의 배수도 체크 한번 해보겠다. 그렇지 않고 else 한 칸 띄고 if 한 번 더. A를 이게 실행이 안 되면 이게 참이 거짓이면 얘를 와서 또 비교해요. A를 5로 나눴을 때 그 값이 0과 같다면 그러면 요 의미는 요만큼 의미는 5의 배수라면 얘는 주석까지도 한번 써놓으면 얘는 3의 배수라면 5의 배수라면 얘는 그러면 화면에 5의 배수라는 거 출력해보면 얘가 만약에 5의 배수라면 여기 출력이 되겠죠. 이거 나중에 A를 5로 바꿔보면 얘가 수행되겠죠. 요 구문이 수행돼요. 그리고 나서 이제 else if 또 이제 이건 else 한 칸 띄고 if 이건 여러분들 하고 싶은 만큼 요만큼 구문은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만큼 몇백 개도 상관없어요. A를 7로 나눴을 때 그 값이 0과 같다면, 즉 7의 배수라면 어떻게 해라? printf 7의 배수를 이런 말을 출력해 주면 되는 거고 여러분들 원하시는 문자를 출력해 주면 되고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다. 위에서 한 번도 안 걸렸다. 조건이 하나씩 맞는 것도 하나도 없다면 마지막 else문이 실행되는 거죠. 마지막 else문은 어쨌든 뭐예요? 3, 5, 7의 배수가 아닌 수가 되겠네요.
위에서 한 번도 안 걸리는 거. 얘가 참이면 얘가 실행되는 거고, 그렇지 않으면 그 다음 조건. 얘가 참이면 얘가 실행되는 거고, 그렇지 않으면 그 다음 조건. 위에 세 번 조건을 따졌는데 아무것도 안 걸렸다. 조건에 맞는 게 없다면 무조건 else 문에 있는 구문 실행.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거면 마지막 구문 실행. 이렇게. else if 문은 몇 번 쓰인다? else 한 칸 띄고 if 문은 몇 번 쓰인다? 여러분들이 조건을 비교하고 싶은 만큼 비교하시면 돼요. 근데 일반적으로 프로그램 작성하다 보면 if else 문이 이렇게 복잡하게 5개 이상 넘어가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. 거의 없어요. 거의 한두 개밖에 비교 안 한다는 거죠. 자, 어쨌든 이 정도.